세상에서 제일 특이한 기네스북 기록 모음입니다. 가장 많은 타투를 한 남자, 럭키 다이아몬드 리치. 몸의 100%가 타투로 덮인 사람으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습니다. 가장 긴 손톱을 가진 사람, 리드 심몬즈. 양손의 손톱 길이를 총 8.65m까지 길러 기네스북에 올랐습니다. 가장 피부가 잘 늘어나는 사람, 게리 터너. 1999년 기네스북 세계 기록에 등재되었으며 그의 피부는 배 부위에서 약 15.8cm까지 늘어날 수 있습니다. 가장 코가 큰 사람, 메흐메트 웨지이르크. 그의 코 길이는 8.8cm로 2010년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습니다. 가장 큰 입을 가진 사람, 프란치스코 요아킴. 그의 입 크기는 가로로 17cm까지 벌어질 수 있습니다. 가장 큰 헤어스타일 에빈 두가스. 세계에서 가장 큰 자연 아프로 헤어를 가진 사람으로 헤어 직경이 1.32m에 달합니다. 가장 긴 콧수염 람싱 차오한. 그의 콧수염은 2010년에 4.29m로 측정되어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습니다. 가장 어린 나이에 턱수염이 난 여성, 카르나무 카우르. 12살에 다모증을 겪기 시작해 24세 나이로 가장 어린 턱수염을 가진 여성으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습니다.